안녕하세요. 이십 기 첫인상 리뷰입니다. 어, 첫 탄은 어, 개소리로 어, 시나리오 쓰는 리뷰죠. 감안하고 시청해 주시고요. 어, 요번에 좀 밸런스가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이게 남자들이 거의 어, 최상위 포지션이잖아요. 티어가 상당히 높은데 그에 반해 여자들이 너무 좀 모자란 것 같아요. 어, 어, 이게 최소한 여자들을 이십 대, 이십 대로 저는 넣었어야 된다고 봅니다. 뭐 이십 대 여기 몇 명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 조금 아쉽습니다. 음, 물론 뭐 여자 출연자들도 그렇고 다 훌륭한 분들이죠. 훌륭한 분들인데 어디까지나 제가 말하는 것은 이 남성 출연자에 비해 어, 밸런스가 좀 안 맞다, 그런 말이니까 오해는 마시고요. 어, 입장 바꿔서 여러분들이 어, 의사, 아들이, 어, 의사가, 아들이 의사라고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아들이 의사라. 근데 어, 여자가 두 명 있어요. 한 명은 음, 음, 출산이 가능한 젊은 사람, 스펙은 좀 딸려. 그리고 또 한 명은 스펙은 높은데 출산이 안 되는 사람. 두 명이 있어요. 여러분은 누구, 여러분이 의사 아들을 둔 엄마라면은 누구를 좋아하시겠어요? 당연히 손자를 봐줄 수 있는 사람을 좋아하지 않겠어요? 맞죠? 그래서 이 밸런스가 너무 엉망이라는 겁니다. 무조건 이십 대. 너무, 그리고 이 남자들이 너무 인물도 괜찮지, 뭐 키도 또 괜찮은 편이지, 뭐 성격은 모르겠지만 단 겉으로 보이는 걸로 봐서는 조금 밸런스가 좀 안 맞다, 그런 생각이고요. 아, 다음에는 이런 남성 출연자라면은 이십 대 아니면은 얼굴이 진짜 이쁘던가 해야죠. 얼굴이 얼굴이 아 진짜 누가 봐도 딱 이쁘다. <coughs> 칠옥순? 그래, 칠옥순 정도 얼굴이면은 아 좀 한 삼십 대도 괜찮지만 그게 아니라면은 그냥, 그냥 저냥한 외모라면은 저는 이십 대로 맞춰야 밸런스가 맞다고 생각합니다. 이 여성 피디인지 모르겠는데 이거 밸런스 잘 맞춰야 돼요. 편파적이야. 다음은 한 명 한 명 조금 가볍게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음, 야, 뭐 의사라고 하네요. 영수. 어, 삼루타 이야기를 하고, 음, 뭐 조금 까다로운 느낌이 있죠. 외모는 뭐 잘 웃는 것 같은데 약간 무서운 외모죠. 음, 성격은 뭐 인성은 좋아 보이는데 약간 무서운 외모?
음, 넘어갈게요. 영호. 표정이 약간 <clears throat> 어, 약간 어설프죠. 불안함이 느껴지죠, 표정에서. 그리고 열 살 연상이랑 만나고 돈 많은 사람을 좋아한다고 하는 것에서도 약간 이 사람이, 어, 안정을 느끼려고 그런 사람을 좋아하는 게 아닌가. 예를 들어서 열 살 연상의 여자라면은 엄마 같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돈이 많으면 또 안정적일 수도 있겠고, 안정감을 느낄 수도 있겠고, 어떤 부모와 같은 안정감이랄까요. 그래서 약간 <clears throat> 결핍 같은 게 좀 느껴져요. 불안과 결핍이 느껴집니다. 물론 그냥 제 마음대로 씹으리는 거예요. 음. 다음 영식. 어, 얘, 얘가 솔로예요? 이거 왜 나왔죠? 맞죠? 아니, 팔다리 멀쩡하고 얼굴도 멀쩡하고 뭐 솔로일 이유가 있나요? 이 사람이 자기가 자발적 솔로 아닌가요? 말이 안 되잖아. 여기 왜 나왔지? 어디가 하자가 있나 보죠 뭐. 이런 경우에 내가 문제야. 내가 내 하자가 있겠죠 뭐. 그런 사람 아직 솔로인 거 보면 음, 뭐 제작진 피셜로는 바른 뭐 생활 사나이 바른 사나이라고 하는데 정상은 아닌 것 같아. 다음 영철. 해외파. 음, 피지컬 좋고, 음, 이 소개가 뭐 전장 속에 뭐 핀 뭐 이런 소개가 있던데 첫 선택을 영숙으로 뽑았어요. 음, 영숙. 음, 영숙이 소개가 벽을 뛰어넘는 이런 거 보니까 일단 둘이 조금 어느 정도 썸이 있나 봐요. 음, 뭐 전체적으로 무난무난한데, 야, 굳이 이까지 와서, 어, 여자를 찾아야 하나요? 십육 기 상철도 그렇지만 여기 와서 여자를 완전 데리고 가서 살아야 되잖아요. 그렇게 따라갈 사람이 있나? 커리어를 포기하고 가야 되잖아요. 여자 커리어를. 여자들이 다들 그런 사람이 있을까요? 좀 이상해. 그런 여기까지 굳이 한국에서 찾으려 하는 게 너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다음 광수. 어, 약간 모쏠 느낌이 좀 나죠. 뭔가 이성 드립을 치면서 아직 정신을 못 차리더라고요. 이 경험이 없는 거야. 이성, 이성이 이게 남녀 사이에 이성이 적용이 안 되잖아요. 어. 아주 하체가 막 딱딱해지면 그때부터는 이성 영역이 아니잖아요. 아주 뭔가 모쏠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 그리고 상철, 어, 뭔가 표정이 딱 관찰자로 상대방을 막 꿰뚫어 보려고 그런 분석가 스타일이더라고요. 음, 아주 무난무난할 것 같아요. 근데 머리를 많이 쓸 것 같은 스타일. 현숙을 뽑았네요. 다음 영숙. 영숙은 음, 개인적으로 조금 우월의식 같은 게 느껴졌어요. 왜냐면은, 어, 정숙을 쳐다볼 때나 이렇게 사람들 쳐다볼 때 눈빛이 약간 깔보는 듯한 눈빛이 나와요. 음, 이게 그 누구다 여, 여자 아몰레드 춤추는 그 여자 연예인 있잖아요. 어, 그 이름이 기억 안 나는데 그 후 니가 하는 그런, 그런 멘트를 하는 그 표정이랄까, 뭔가 상대방을 깔보는, 어, 내려, 내려까불, 내려다보는 그런 눈빛이 좀 있어요. 어, 상당히 마음에 안 들어. 그리고 뭐 그런 점에서 약간 어떤 직업적으로 뭐 이런 교수나 직업적으로 그랬을 수도 있고 아니면 종교적으로 그럴 수도 있고, 있고 아무튼 별로 마음에 안 듭니다. 어, 영철을 뽑았죠. 어, 영철을 뽑았어. 음, 근데 이 장거리가 과연 이 해결이 될까요? 벽을 뛰어넘는 뭐 이런 말이 있는데 뭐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이 벽이라는 게 장거리 말하는 거겠죠. 다음 정숙입니다. 음, 마음이 좀 아픈 것 같아. 이 사람은 음, 정상이 아닌 것 같아. 음, 관상도 좀 우울, 우울증 있는 관상이고 약간 아스퍼거 뭐 그런 게 아닐까 싶어요. 음, 예를 들어서 일단 남성 출연자를 앞에 두고 앉아있을 때 그런 남성 출연자에게 들릴 정도로 이야기를 크게 한다든지 이런 걸 자기가 의식을 못하고 하더라고요. 그런 점에서 평범하지 않고, 음, 그리고 또 어떤 점이 있어 특이했죠? 어, 관상, 관상을 좀 잘 보는 걸로 봐서 그런 점에서 어떤 시각적, 시각적인 감각이 또 뛰어날 수도 있고 예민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음, 대화할 때, 대화할 때 막 지나치게 막 솔직하게 질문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잖아요. 어떻게 보면 상대방이 불편할 수 있는 그런 질문을 거리낌 없이 하던데, 그러니까 이게 약간 사회성이 떨어진다고 할 수가 있죠. 어, 사회성이 떨어져서, 어, 의사소통에 약간 어색함이 있죠. 어, 근데 어떻게 보면 이게 솔직하게 볼 수도 있는데 뭔가 평범하지 않은 언어를 쓰고 있어요. 그리고 뭐 뽀뽀를 하던데 이것도 약간 그거랑 비슷해요. 이 그러니까 아까 말했듯이 목소리가 커가지고 남자한테 이게 들릴지 모른다 이런 안, 그런 걸 인식, 의식, 인식이라고 해야 되나? 그걸 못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가 이렇게 뽀뽀를 한, 하면은 이게 뭐 어떻게 티비에 어떻게 나오고 이런 그런 사회적인 상황들에 대해서 인식을 못한다고 할까요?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계속 평범하지 않은 상황을 발생시키고 있죠. 그게 저는 약간 마음이 아파서 그런 게 아닌가. 그리고 그 귀에 구멍을 또 많이 뚫었더라고. 그런 거 봐봐요. 음, 마음이 아프니까 몸에 구멍을 내는 거예요. 그리고 문신 많이 하는 사람, 귀에 구멍 많이 뚫은 사람, 뭐 다 마음이 아픈 거죠. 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또 어떤 특이점이 있었죠? 음, 현숙에게 지금 어, 영식을 일단 관심 있어 하는데 현숙이랑 겹치죠. 음, 그래가지고 음, 현숙이랑 조금 뭔가 티키타카하는 트러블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초반에는. 음. 아무튼 뭔가 지켜봐야 할 것 같고, 뽀뽀? 뽀뽀할 때 짧아, 뭐, 음, 짧아 이러던데 주어도 안 나왔고 주어가 빠졌잖아. 그리고 이 사람 그때 뽀뽀할 때 보면은 손이, 손이 카메라에 안 잡혀요. 이 손이 어, 다른 뭐 딱딱한 걸 잡고 있을 수도 있어요. 음, 짧다는 게, 음, 다른 게 짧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 다음은 순자. 순자가 뭐 무난무난하죠. 어, 뭐 성격이 그렇게 막 모난 것 같지도 않고 괜찮은 것 같고 전체적으로 양호해요. 음. 그런데 어, 아직 결혼을 안 했다. 뭐 눈이 높을까요? 아무튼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에휴, 그래요. 그냥 뭐 눈이 높겠죠 뭐. 다음 영자. 영자. 뭐 인상이 눈이 눈부터 코 여기까지 역수로 전체적으로 다 못돼 보이죠. 그런데 이 등장씬 보면은 동생이랑 같이 오는데 아주 가정이 아주 화목하더라고요. 아주 화목한 과정에, <clears throat> 가정에서 어, 이렇게 못된 인상이 나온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인성은 나쁘지 않겠지만 뭔가 철없는 딸 이런 유형이 아닐까. 이강인 같은. 그러니까 음, 너무 사랑을 많이 받고 자라서 약간 시기나 질투 이런 게 많을 수도 있겠다. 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가지고 어, 조금 음, 뭔가 약간 파벌 같은 걸 형성하지 않을까. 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음, 팀 이렇게 여기 보면은 영철이 보면은 전장이란 말이 나오잖아요. 그런 거 보면은 남자들끼리는 뭐 그렇게 막 치열할 것 같진 않고 남자들이 너무 괜찮다 보니까 여자들끼리 좀 치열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여자들끼리 약간 파벌을 나누고 약간 트러블이 있지 않을까. 그런데 정숙은 지금 뭐 영식이나 영호죠.
그리고 그래서 정숙은 뭐 트러블 날 사람이 현숙뿐인데, 영자는, 영자는 또 영철이가 노래 부를 때, 어, 눈물을 글썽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런 시, 만약에 영자가 영철이에게 관심이 있는 그런 시나리오가 있다면은 영숙이랑 어떤 트러블이 있지 않을까. 아무튼 요주, 요주의 관찰 대상입니다. 그리고 아, 영숙이 빠뜨렸는데, 정숙이가 아까 정숙이가 얘도 조금 결핍이 느껴져요. 마, 마음이 아프니까. 음? 그래서 뭐, 뭐 어떤 결핍에는 다양한 종류가 있겠지만 나도 잘 몰라. 그냥, 그냥 제 마음대로 씹으려는 건데, 아, 뭐 애정 결핍일 수도 있고. 그런데 영호도 지금 보면은 열 살 연상에 뭐 돈에 이런 불안한 표정에 결핍을 느끼시잖아요. 그래서 이 둘이 너무, 어, 궁합이 좋을 것 같아. 서로가 사-, 사랑을 주면서 서로서로 막 갈구하는, 애정을 갈구하는, 서로 의지하고 기대고 하면은 아주 궁합은 좋을 것 같아요, 이 둘이. 그래서 뽀뽀 이야기가 뭐 뽀뽀 한 사람이 누구냐 이런 말이 있던데, 어, 아마 영호일 가능성이 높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그리고 어디까지 했죠? 아, 영자. 영자가 그래서 아, 뭐 관찰 대상이다. 일단 인상이 보통이 아닌데 그렇다고 대놓고 싸우는 스타일은 아니고, 어, 정치, 정치질 할 것 같은 스타일이죠. 그러니까 십육 기 영자라 그 정도? 그 정도? 십육 기 영자가 너무 심했으니까 그 정도까지는 안 가겠죠. 한번 지켜봅시다. 그리고 옥순. 옥순은 이거 왜 나왔죠? <laughs> 그냥 방송하려고 나왔나요? 뭐 그냥 놀러 나온 것 같아. 봐보세요. 이 사람이 뭐 직장이 뭐, 뭐 해외에 있다는 말이 있던데, 이 사람이 저기 그러면은 남자를 만나면은 남자를 해외로 데리고 갈 거예요? 아니면 해외에서 장거리 연애를 할 거예요? 말이 안 되잖아. 아니면 자기가 한국으로 들어올 건가? 아, 조건이 안 맞는 조건인데 그냥 놀러 나온 것 같아. 그리고 영철이가, 영철이는 옥순은 아니죠. 왜냐면 옥순 같은 사람 만날 거면은 그 해외에서 만나면 또 되잖아요. 굳이 여기까지 한국 와가지고 옥순을 만날 이유는 없다. 그냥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영철과 옥순은 절대 아니다.
그리고 다음 약, 영숙, 현숙, 현숙입니다. 어, 이게 어, 출연자 중에서는 제일 이쁘죠. 어, 제일 이쁘기는 제일 이뻐. 그런데 조금 약사 영숙 좀 닮았어. 그 십삼 기 약사 영숙 이 얼굴 형태가 있죠. 약간 광대, 광대가 약간 튀어나오고 눈은 살짝 반달형의 약사 현숙 느낌이 났죠. 영숙, 약사 영숙. 어, 응. 어, 쥐상, 쥐상이에요. 쥐상이라서 약사 영숙도 약간 쥐상, 미키마우스 쥐상이었잖아요. 그래서 조금 약았을 것 같고, 약, 약사라서 약았을 것 같아. 음, 그리고 뭐 소개가 외유내강이라고 이런 말이 있는데, 여기서도 아, 그렇게 어, 조금 만만한 스타일은 아니다. 뭔가 연륜이 있겠죠. 뭐 독서 모임? 뭐 그런 걸로 뭐 모임 같은 거를 하고 할 정도면, 와인 모임 같은 거 할 정도면은 많은 사람을 만나봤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사람들, 남자들 머리 꼭대기 위에 있겠죠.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음, 너무 머리가, 머리가 너무 좋아서 결혼을 못했지 않았을까 싶어요. 무슨 소리냐면은 어, 손해보는 장사를 안 하겠죠. 머리가 너무 좋다면. 어? 아, 내 수준에는 그래도 이 정도 남자는 만날 거야. 이 눈이 높잖아요. 어, 근데 손해보는 장사를 안 하니까 이제 결혼을 못한 게 아닌가. 그런데 조금 그런 생각을 합니다. 머리가 너무 좋으면은 단점이에요. 약간 사람이 손해볼 때도 있고 하는데 그런 걸 안 했을 것 같아. 음. 그래서 굉장히 까다롭고 만족 못하고, 그 십삼 약사 영숙도 그때 커플이 안 되었었죠. 그때 커플, 아, 커플 되고 나가서 잘 안 됐었던가? 뭐 그런 유형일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영식이랑, 영식이한테 쌈을 싸주더라고. 어, 뭐, 마음에 드나 봐. 영식이가. 그런데 영식이가 좀 아깝네요. 맞죠? 음, 영식이가 아깝네. 내가 영식이다. 그러면은, 어, 뭐, 이런 현숙 같은 여자는 뭐 많이 만나봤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그냥 크게 많이 빠지고 그렇지 않을 것 같아요. 영식은 많이 빠지고 그렇지 않을 것 같아요. 반대로 현숙은 조금 빠질 수 있어도, 어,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개인적인 시나리오는, 어, 어디까지나 시나리오지만 남자들이 괜찮다 보니까 여자들끼리 조금 경쟁이, 경쟁이 좀 치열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이상 시청 감사합니다. 어디까지나 제 마음대로 선 넘는 첫인상이니까 크게 근거 없는 소리니까 의미 두지 마시고 그냥 소설 보듯이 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